안녕하세요. 저는 싱가포르에 살고 있는 정수호입니다. 오늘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사실 이 영상 요청받았을 때 고민을 했어요. 첫 번째로는 일단 제가 간증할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창피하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고, 두 번째로는 빛도 없이 이름 없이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데 이렇게 영상 찍어도 되는 건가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께 회개를 했어요. 아무튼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먼저 제가 혹시 말실수로 제가 조금이라도 나타난다면 미리 죄송하다고 말씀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현재 영국 런던에 본사를 둔 어느 펀드 매니지먼트 회사에서 아시아 투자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교회 집사님 한 분과 함께 스타트업에서 CFO로 그리고 co-founder로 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들은 부업이고 저의 주업은 싱가포르 임마누엘 선교교회의 집사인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 앞에 말한 두 부업은 이 교회에 맡은 주업을 더 잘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뿐이에요. 예를 들면 헌금으로 교회와 선교지를 후원할 수 있도록, 현장 목회자로서 목사님들이 못 들어가는 현장에 대신 들어가도록, 그리고 렘넌트들 실제적으로 멘토링과 인턴십을 해줄 수 있도록. 이와 같이 교회가 필요하다면은 뭐든지 하는 것이 저의 하나님이 주신 인생 미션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저한테 이 결단을 나오도록 여러 사건을 겪게 하셨어요. 지금까지의 삶을 돌아보면은 저의 상처들이 저의 가장 큰 감사와 결단의 계기가 된 것 같아요. 94년도에 저희 가족은 다락방 1호 선교사로 싱가포르에 파송받았어요. 1호 선교사 듣기에는 멋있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실제적으로 좋은 건 하나도 없었어요. 지금은 다락방이 많이 커지고 여러 가지 좋은 시스템이 많잖아요. 예를 들면 Remnant란 단어도 생겼고 PKMK 수련회, OMC, 이런 WRC 등 그때 당시에는 이런 게 없었어요. 특히 97년 IMF 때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저희 가족은 짐을 싸서 한국으로 돌아갈 뻔도 했어요. 그리고 저에게는 2살 많은 누나가 있어요. 누나는 항상 학교에서 전교 1등이었고 음악도 잘하고 미술도 잘하고 누나가 너무 다 잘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특히 교회에서 저를 비교하고 무시를 많이 했어요. 제가 듣는 곳에서 대놓고 왜 누나는 다 잘하는데 너는 아무것도 못하냐? 왜 이렇게 쓸모가 없냐? 그래서 저는 누나에게 대한 열등감이 아주 많았어요. 교회도 싫었어요. 성경에는 분명히 서로 사랑하라고 했는데 저는 교회에서는 그 사랑을 못 느꼈거든요. 실수하면 PK가 왜 저래 라고 하고 잘하면 당연한 거라고 하고 그뿐만 아니라 중직자들 다 못 믿겠는 거예요. 다들 임명받을 때는 서약을 하죠. 하나님, 목회자, 교회를 위해 생을 걸겠다고. 그런데 조금만 교회에서 감정이 상하고 조금만 교회에서 방향이 자신과 안 맞으면은 교회와 목회자를 버리더라고요. 다들 나름 또 웃긴 거는 하나님의 계획, 성령 인도라고 하면서 교회를 힘들게 했어요.
그리고 저는 미션홈에서 한 10명의 아이들과 함께 자랐어요. 그래서 그런지 항상 집이 집 같지가 않았어요. 애들이 많다 보니 어머니가 저를 많이 챙겨주지도 못했어요. 과자나 밥을 사줘도 다른 애들을 몰래 눈치 보면서 사줘야 했어요. 그리고 저는 항상 약간 아웃사이더였어요. TCK라서. 한국말도 잘 못하고 한국 문화도 잘 몰라서 애들 대화에 잘 끼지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집에 항상 많았지만 저는 많이 외로웠어요, 집에서. 저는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상처들도 많았어요. 항상 교회일, 선교, 본부 훈련 때문에 저랑 시간 보낸 적이 거의 없었어요. 아빠와 단둘이 추억은 중학교 때 선교지에 통역하러 끌려갔던 기억밖에 없어요. 심지어 제 대학교 졸업식 때도 아버지는 바쁘셔서 못 왔어요. 저는 그래서 불만과 상처로 가득한 아이로 컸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만 해도 학교에서 몇 번이나 쫓겨났어요. 선생님한테 욕하다가 싸우다가. 저는 열심히 하는 학생은 아니었지만 벼락치기의 전문가였어요. 그래서 대학교는 그래도 겨우, 겨우 좋은 대학교로 들어갔어요. 제 고등학교 친구들은 모두 다 대학교를 떨어졌죠. 그리고 대학을 가야 하는데 집에 돈이 없는 거예요. 제 누나는 율목사님 총재 장학금 받고 미국으로 유학 갔거든요. 저도 그래서 OMC 장학금 신청을 했어요. 그런데 누나에게 장학금을 많이 줬기 때문에 저는 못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비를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 중에 누나가 갑자기 인턴십을 하면서 모아둔 돈으로 제 대학비를 내주겠다고 했어요. 그때 저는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어요. 어떻게 같은 집안에서 컸는데 우리 둘이 이렇게 다르지? 그리고 내 자신이 갑자기 너무 초라하다고 느껴졌어요. 그때 결단을 했어요. 누나를 이겨야 되겠다. 나도 성공을 해야겠다. 그리고 그때부터 공부를 아주 독하게 엄마가 그만하라고 말릴 정도로 시작을 했어요. 제 고등학교 친구들은 다 저를 욕하면서 저를 왕따 시켰어요. 공부한다고. 대학 가더니 자기들을 배신했다고. 대학 4년 동안 거짓말 안 하고 매일 거의 3시간밖에 안 잔 것 같아요. 휴가도 단 한 번도 안 가고 거의 미친 사람처럼 공부만 했어요. 여러 회사에서 인턴십도 7년 만에 7번을 했어요. 남들은 다 한두 번밖에 못하는 거를. 돈 안 줘도 되고 저녁에 일해도 되니까 인턴으로 받아달라고 회사들에게 이력서를 막 뿌렸어요. 전혀 복음 위해서가 아니라 내 성공을 위해서, 누나를 이기기 위해서. 그래서 대학교를 겨우 들어간 저는 졸업할 때는 전교 1등으로 졸업했어요. 그리고 가장 월급 많이 주고 들어가기 힘든 회사에 취직하게 됐어요. 사람의 의지와 자존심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하지만 성공과 돈이 사람을 변화시키더라고요. 그 성공 조금 했다고 정말 교만해졌어요, 제가. 교인들, 렘넌트들, 심지어 장로님들도 무시하기 시작했어요. 거의 복수하다시피. 후회하지만 아마 저의 교만으로 상처받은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좋은 회사에 가니까 접대도 많이 받고 세상이 너무 좋았어요. 점점 마음이 교회와 멀어졌어요. 교회는 부모님 때문에 계속 나갔죠. 헌금은 어렸을 때부터 배운 게 있어서 계속 했지만 돈 없을 때 했던 것보다 더 감사 없이 아까운 마음으로 하고 있었더라고요. 한 1년쯤 일하다가 상사랑 한번 의견이 안 맞아서 그 이후로 관계가 계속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결국 1년 후에 이 좋은 회사를 그만뒀어요. 아마 안 그만뒀어도 잘렸겠죠. 그때 저의 바벨탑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어요. 사람이 갑자기 확 올라갔다 확 내려오니까 우울해지더라고요. 창피해서 교회도 못 나겠더라고요, 그때. 근데 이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어요. 그 은혜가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처음으로 하나님을 정말로 찾기 시작했어요. 진지하게 물어봤어요, 하나님에게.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까지 갈 필요 없이 우리 부모님이 믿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그리고 마음으로 무릎 꿇고 회개를 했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죄송해요. 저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돼버렸네요. 이렇게 하나님과 대화 기도를 시작하게 됐어요. 지금도 해요. 그 저녁에 산책하면서 하나님과 대화 기도. 그리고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 위해서. 세상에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계시한 책은 성경밖에 없잖아요. 예전에는 내가 좋아하는 구절만 골라서 배경 상관없이 읽었는데 제대로 읽기 시작했어요. 당장 공감되는 전도서부터 잠언, 시편 등. 특히 시편을 읽으면서 저도 다윗처럼 제 기도를 글로 남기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에게 편지를 쓰듯이 했어요. 지금도 해요. 그 편지 기도. 그리고 5년 동안 성공을 위해 달린 저에게는 처음으로 쉬는 시간, 그리고 조용히 제 인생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생긴 거죠. 그 3개월 동안 하나님이 천천히 저를 가르키시더라고요. 제 인생이 이때 퍼즐처럼 하나씩 맞아떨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싫어했던 누나가 감사해지더라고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미리 누나를 준비하셨구나. 인생을 헤매는 나에게 공부시키려고, 나의 실력과 그릇을 준비하게 하려고, 그리고 금융 현장으로 인도하려고 누나를 나의 이정표로, 하나님의 도구로 미리 누나를 금융으로 보냈구나. 심지어 제 강한 자존심과 승부욕, 누나를 이기고 싶은 마음조차도 하나님이 주셨구나.
OMC가 저를 장학금을 안 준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막으셨구나. 하나님의 방법으로 저를 인도하시려고. 97년도 IMF 때 짐을 다 싸고 한국 갈 준비를 했다고 말했잖아요. 저희 부모님은 류 목사님에게 말씀을 드리러 갔어요. 더 이상 못하겠다고. 이때 류 목사님이 부모님에게 말씀하신 건 딱 이 한마디였대요. 싱가포르에 단 하루를 있어도 평생, 평생 있을 것처럼 있으라고. 이 메시지에 저희 부모님은 믿음의 결단을 하고 다시 짐을 풀었대요. 아마 가족 따라 싱가포르에 안 왔으면, 그리고 중간에 부모님이 포기했다면은 저는 금융업계에 못 들어왔을 것 같아요. 싱가포르가 안 그래도 아시아의 금융 허브이고 많은 투자 회사들이 싱가포르를 아시아의 본사로 둬서 이런 나라에서 자란 게 이 분야를 시작하게 된 계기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교회는 저의 모든 상처의 근원이었어요. 저는 또 진지하게 하나님에게 물어봤어요. 하나님, 교회가 뭐길래 성경 전체가, 특히 신약 성경이 교회를 그렇게 강조할까요? 교회가 도대체 뭐길래 저희 아버지는 가족보다도 교회를 우선순위로 둘까요? 답은 사실 간단했어요. 교회는 예수님의 피로 사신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를 사랑한다면 교회를 사랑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것만큼은 인생에서 흑과 백입니다. 세계 복음화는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이에요. 우리가 CVDIP 할 때 그 C. 그런데 이 언약은 개인 통해서, 사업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걸 저는 깨달았어요. 그리고 이 교회에 대한 답은 멀리 있지도 않고 너무나 가까이 있었어요. 모든 기독교인들이 주기도문 때 묵상하잖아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뜻이 뭐겠어요? 결국 하나님의 나라, 교회라는 걸 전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는 결단을 했어요. PKMK로서 내가 목회자와 교회를 이해 못하면 누가 할 수 있겠냐고. 하나님, 저를 목회자들의 오른팔로, 동역자로, 식주인으로 써주세요. 라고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아빠에 대한 상처들도 점점 치유되기 시작했어요. 교회의 중요성을 알다 보니 아버지의 교회 사역과 선교 사역들이 얼마나 귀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이제는 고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아버지 한 명을 포기해서 동남아가 선교사 한 명을 더 얻을 수 있다면은 안타까운 것은 하나님께 드릴 아버지가 한 명밖에 없다는 거예요. 교회 생활하면서 힘들었던 사건들과 사람들과의 갈등들을 생각했어요. 성경을 읽다 보니 하나님이 저의 이런 마음까지 바꾸시더라고요. 예수님도 죽을 때까지 핍박과 욕을 다 받으시면서 죄인이었던 우리를 사랑했거든요. 하물며 우리는 어떤 자세로 맡은 사명을 감당해야 할까요?
선교사의 길 찬양 가사처럼 슬퍼도 가야 하고 기뻐도 가야 하네. 아픔도 죽음도 이 생명 막을 수 없네. 나 기분 좋고 칭찬받고 편할 때만 하나님 섬기는 거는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취미생활이지. 정말 취미생활 아닌 신앙생활 하길 바래요. 이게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와 갈렙의 차이였어요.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 자주 하나님에게 교회에 좋은 장로, 중직자, 부목사 보내달라고 기도했거든요. 하지만 이런 분은 20년 넘게 기다렸는데 안 왔어요. 저는 기도를 바꾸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그렇게 일꾼이 없으시면은 저라도 나라도 사용해 주시라고. 제가 원하는 거 말고 저랑 안 맞아도 교회가 필요하다면은 뭐든지 하는 일꾼으로 세워달라고. 야고보서에서 나오는 것처럼 행동으로 삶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아까 말했다시피 처음 싱가포르 왔을 때 아무 배경도 없었고 도움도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PK, MK들, 렘넌트들 경제적으로 상처 안 받게, 인도 잘 받게 도와주고 싶어요. 전혀 내가 많이 있어서가 아니라 아무것도 없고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느낌을 너무나 잘 아니까. 저의 지금 신앙 색깔이 다 이 3개월 백수 생활할 때 생긴 거예요. 그러다 보니 아직 살아있는 이유도 발견이 되었어요. 제가 4살 때 싱가포르 오기 전에, 오기로 결정되고 가기 몇 달 전에 교통사고로 죽을 뻔했어요. 아버지는 사실 아들이 죽었다고 듣고 병원으로 가셨어요. 죽진 않았지만 의사들이 제 심장이 오랫동안 멈춰 있어서 뇌에 문제가 생겼을 수도 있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나를 그때도 보호했구나. 앞으로 이 일 하라고. 그리고 제 이름은 수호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보호하라고 부모님이 지어주셨어요. 이때 부모님이 저를 향한 마음이 언약으로 잡혀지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말도 하기 전에 걷지도 못할 때 하나님이 이미 나의 인생 미션을 내 이름에 정해주셨구나 라는 걸 깨달았어요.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겠죠. 제가 더 이상 수호가 아닐 때까지. 저는 그래서 이스라엘의 시내산에서 언약 맺은 것 같이 저의 결단들을 다 글로 정리했어요. 어떻게 돈을 쓸 건지, 어떻게 살 것인지 적어놔야 잊지 않으니까. 아직도 갖고 있어요. 그 적은 것들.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서 했던 결단들을 절대 잊지 말기 바래요. 그리고 다 잃은 삼손처럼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한 번만 더 써주세요. 그러더니 슬슬 하나님이 다 회복시켜 주시더라고요.
그렇게 지금 다니는 회사에 6년째 지금 일하게 됐어요. 상사에게 물어봤어요. 왜 500, 600명 넘는 직원자 중에 나를 뽑았냐고. 상사가 말하기에 실력은 다 비슷했대요. 그런데 상사는 아시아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사람을 원했대요. 근데 중국 사람을 뽑으면은 중국을 상대적으로 좋게 보고 인도 사람을 뽑아도 그렇게 되고, 제가 한 가지 유일했던 거는 저는 한국 사람도 아니고 싱가포르 사람도 아니고 언어도 영어, 한국어, 중국어 하고 더 이야기해보니 아빠 따라 동남아 돌아다니면서 통역도 했고 그래서 저를 뽑았대요. 그때 다시 한번 저의 TCK, MK 신분, 누나, 가정, 살게 된 나라 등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확인했어요. 아마 이것들이 아니었으면 저는 지금 제가 있는 자리에 못 왔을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단 하나도 제가 컨트롤한 게 없잖아요. 다 하나님이 일반적으로 은혜로 주어진 환경이며 축복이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감사해요. 이게 저의 지금까지 30년의 여정이었고요. 저의 지금 매일 기도 제목은 다 있을 때 아무것도 없을 때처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길. 그리고 앞으로 혹시 하나님이 욥에게 하신 것처럼 다 빼어서 가도 다 받은 것처럼 감사할 수 있길. 저의 평생 기도 제목은 인생 종교 문화개혁 가사처럼 종교가 개혁이 되어 이 땅이 살아나기, 교회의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게 하소서입니다. 그리고 계획은 별로 없어요. 말했다시피 지금까지 제가 계획해서 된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또는 하나님이 주신 미션을 찾기 위해 조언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없어요. 단 부탁을 몇 가지 할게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길 바래요. 정말로. 우리는 먼지 같은 피조물이에요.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열심히 살아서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려야지 하는 라는 말도 참 의도는 좋지만 어리석인 것 같을 수도 있어요. 피조물이 창조주이신 하나님에게 무엇을 할 수 있겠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책이 전도서예요. 전도서를 보면은 1장부터 11장까지는 계속 다 모든 게 헛됐대요. 그리고 마지막 12장에 결국 뭐라고 말해요? 너는 청년의 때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리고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진짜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사명 중요해요. 그러나 사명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경외를 앞서가면 안 돼요.
다음으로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해서 성경을 사모하길 바랍니다. 심지어 성경만이 다락방이 이단이 아닌 유일한 증거예요. 성경만이 2, 3, 7을 살릴 수 있는 해답을 계시하고 있어요. 다락방은 성경적 전도운동이에요. 그래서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의 기준인 성경으로 항상 돌아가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한다면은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하나님의 귀한 교회를 사랑하길 바래요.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교회를 사랑하게 돼요. 아까 말했다시피 이거는 흑과 백이에요. Remnant 여러분, 정말 교회가 우리의 기준이 돼야 해요. 안 그러면은 우리도 모르게 구원받고 저주의 길로 가게 될 수 있어요. 찬송가 예수 나를 위하여 가사 아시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송가예요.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바리새인들도 아마 끝까지 자신들이 의라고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혔을 거예요. 저는 교회 생활하면서 이런 걸 너무 많이 봤어요. 구원을 받았는데, 성경을 아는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도 알면서 자기 기준, 자기 감정 때문에 교회를 힘들게 하다가 망해버린 사람들. 안타깝잖아요. 저의 모든 치유는 교회의 중요성을 알고 나서 시작됐어요. 그리고 교회를 사랑한다면은 여러분들의 목사님들, 특히 담임 목사님들을 사랑하길 바라요. 목사님들도 사람이에요. 완벽하지 않는 피조물이에요. 실수할 때도 있고 모자른 부분도 있고, 그런데 교인들은 주로 목사님들한테는 완벽한 걸 기대하는 것 같아요. 모든 걸 바라잖아요. 목사님은 성격도 좋아야 하고 설교도 잘해야 하고 전도도 잘해야 하고 선교도 잘해야 하고, 우리도 전혀 완벽하지 않으면서. 그래서 다음에는 목사님이 실수해도 또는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도 비판하지 말고 오히려 여러분들이 그걸 채워주는 역할을 하세요. 큰 걸 하려고 하지 말고 교회와 목회자가 필요한 거를 기도하면서 찾고 하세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잖아요. 저는 여러분이 어떤 목사님을 섬기는지 몰라요. 그러나 돌아오는 일요일에 목사님에게 정말로 힘주세요. 필요하다면 사랑한다고도 말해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통해서 교회와 목사님들의 치료가 시작하기를 기도할게요. 이거는 제가 PK로서 개인적으로 부탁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많은 렘넌트들이 또는 청년들이 미래를 걱정하면서 내가 뭐를 좋아하는지 그리고 뭐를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하죠. 꿈, 목표, 비전 당연히 중요해요. 그게 금융인이든 대통령이든 축구선수든 꼭 유일성을 찾고 꼭 응답받길 바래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의 정체성이 되면 안 돼요. 우리의 오직 정체성은 하나님의 자녀인 거예요. 이것만이 영원해요. 예를 들면은 저희 업계는 일주일이 뭐야. 하루만 실적이 안 좋아도 잘릴까 말까 해요. 그런데 아마 금융인이라는 게 제 정체성이 된다면은 저의 인생은 얼마나 허무하고 비참할까요? 하루 만에 사라질 수 있는데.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조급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답은 이미 가까이 이미 와 있어요. 여러분들의 지금 있는 가족, 학교, 교회, 상처, 심지어 저처럼 이름 속에 이미 하나님이 주셨다고 저는 믿어요. 그걸 찾길 바래요. 계획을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오늘의 응답과 오늘의 작은 실천이에요. 항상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길 바래요. 우리말로는 매일매일 24죠. 매일의 3원. 이거를 10년, 20년, 30년 지속하면 한다면은 어딘가는 가지 않을까요? 저희가? 우리말로는 노바디의 응답이 언젠가는 누려지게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정말 삶으로 행동으로 그리스도가 다라는 거에 증인이 되어야 해요. 오늘 주어진 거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이게 서밋의 자세인 것 같아요. 말은 쉬워요. 말로 하나님 사랑한다. 말로 237, 세계복음화 쉬워요. 근데 말만 하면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 류 목사님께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외치기만 하고 삶은 무너져 있고 게을렸으면은 다락방은 이렇게까지 영향력 있는 단체로 성장하지 못했을 거예요. 류 목사님은 그 누구보다 열심히 바쁘게 사시잖아요. 운동, 기도, 호흡, 독서, 음식 다 관리하시잖아요. 우리 리더가 앞장서서 그렇게 하는데 우리도 당연히 해야겠죠. 오력이란 단어가 있잖아요. 메시지만 듣고 훈련만 받고 영역 하나만 되면은 인력이라고 하지 왜 류 목사님이 굳이 오력이라고 하겠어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복음 속에서 영역만 아닌 오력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갖추길 바래요. 메시지나 성경을 읽을 때 내가 좋아하는 부분만, 나랑 맞는 부분만 골라 듣지 말고 100% 깊게 넓게 받아들이길 바래요. 이제 결론으로는 영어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If not you, then who? If not now, then when? 나 아니면 누구? 지금 아니면 언제? 라는 뜻이죠. 정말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들의 각자 교회 방향 그리고 다락방의 큰 방향들을 따라가길 바래요. 전 이제 더 이상 할 간증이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30년 다시 조용히 살겠습니다. 제 인생을 다 공개한 것 같아서 조금 창피하고 오글거리네요. 하지만 우리 다락방 속에서 우리 서로 진지한 포럼이 계속 되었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갖고 있는 상처, 누구나 겪고 있는 과정, 뭐하러 포장을 해요.
그냥 막연하게 머리에서 나오는 예수가 그리스도야 이런 포럼 말고 같이 진지한 포럼을 하면서 서로 은혜 받고 서로 힘이 되는 이런 문화를 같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